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이끄사 한날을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주님의 발자국을 따라가며 주께서 기뻐하시는 날로 오늘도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이 가신 길로 다니게 하사 그 길이 저희에게 진정한 복이 되게 하옵소서. 저희 얼굴이 주님의 얼굴을 닮게 하옵소서. 저희 마음이 주님의 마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저희 생각이 주님의 생각을 굳게 붙잡게 하옵소서. 내 사랑하는 자여 기뻐하는 자라는 음성을 듣고 용기 있게 움직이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말씀에 옷을 입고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가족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환우들이 예수님 안에서 오늘도 치유와 능력의 손길을 공급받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나아지게 하시고 점점 온전케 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오늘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에서 가료하시고 병원에서 진찰받으시는 모든 시간들 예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주님 때문에 다시 기뻐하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시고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모든 병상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일이 있든지 낙심치 아니하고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며 치료받는 믿음의 시간들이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함께 하옵소서. 옆에서 기도하시고 애쓰시는 가족들을 붙잡아 주셔서 힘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모든 여건들이 안정될 수 있게 하시고 마음의 평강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 안에서 자녀들이 오늘도 신실하게 생활하고 살기를 원합니다. 어떤 역할, 어떤 자리에 있든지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진리에 굳건히 세워지게 하시고 세상에 잘못된 바람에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이 가는 곳곳마다 그리스도의 향기 되게 하시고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할 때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빛을 발하게 하옵소서. 어린 자녀들 믿음 안에서 무럭무럭 잘 자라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게 하여 주옵소서. 학업에 있는 자녀들 공부할 때에 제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집중하게 하시고 주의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공부하여서 좋은 결실들이 맺히게 하여 주옵소서. 다음 단계를 준비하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수능을 앞두고 있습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공부할 때에 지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하나 차분하게 잘 감당하게 해주셔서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시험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장래의 여러 가지 일과 만남, 또 삶의 문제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자녀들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손길이 임하여 주시고 하나님 때문에 오늘도 기쁨으로 모든 역할들을 감당하게 하시고 문이 활짝 열리게 하시고 분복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날마다 굳건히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한국에 있던 외국에 있던 어느 자리에 있던 하나님 보호하시고 믿음으로 굳건히 세움을 받게 하여 주셔서 자기들이 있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도록 함께 하옵소서. 성도들의 일터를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성도들이 일할 때마다 좋은 결실들이 맺히기를 원합니다. 열정을 가지고 앞을 향해 나아가게 하시고 맡겨진 일들을 감당할 때 지혜롭게 분별하고 판단하고 결정할 수 있게 하옵소서. 손대고 계획하는 일들이 활짝 형통하게 하시고 문이 열리게 해 주셔서 주님 사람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데 어려움이 없게 함께하여 주옵소서. 지금 현재 어려움을 당하, 당하고 있는 일터가 있나이다. 하나님 도우소서. 계속해서 도움의 손길을 받게 하시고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열정 있게 하시고 도전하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하면서 이 모든 시간을 넉넉히 극복하여 이전보다 더 풍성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다양한 교류가 있는 일터들, 또 배우고 도전하는 일터들, 새롭게 시작하는 일터들 하나하나 주관하여 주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크게 쓰임받는 거룩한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풍성한 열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람으로 빛을 발하는 복 있는 성도들의 일터의 삶이 되도록 함께 하옵소서. 출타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오가실 때 성령이 동행하여 주시고 발걸음이 가볍게 하시고 잘 다녀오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백하며 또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 대한민국에 평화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나라와 나라 사이에, 또 모임과 모임 사이에 끊임없는 평화가 있게 하여 주셔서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로 안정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어려움이 없는 환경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북한 땅에 함께하여 주셔서 잘못된 생각을 버리게 하시고 화평의 마음으로 세상에 나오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받으실 만한 생각을 가지고 이 땅에서 마음껏 쓰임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불일 듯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못된 판단과 생각을 하고 있는 지도자들이 있다면 성령께서 함께해 주셔서 그 생각을 버리게 하시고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다시 굳건히 세움을 받는 북한 땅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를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저희 교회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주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로 날마다 성장 성숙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를 알지 못하는 분들이 찾아와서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교회 되게 하시고 진리 안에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외연도 확장될 뿐만 아니라 더 깊이가 안정되게 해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예배하며 사랑의 교제를 나누고 세상 속에서 빛을 발하는 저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 교회가 있으므로 많은 사람들이 기뻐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리는 복된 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 은혜가 넘치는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일을 하든지 어떤 시간을 보내든지 주님의 은혜로 채움받아서 주님을 의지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함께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아멘. 본문에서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기억하고 기도하면서 감사하는 내용이 등장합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믿음의 행동, 사랑의 수고, 소망을 품은 인내가 있었다라고 바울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성품이 있었습니다. 물론 각 개인이 그런 성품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여러 가지 현실의 어려움을 그들은 만납니다. 지역적으로는 심한 시련과 그리고 예수를 믿는 것에 대한 모욕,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던 그러한 장소고요. 특히 그곳에는 이단들, 복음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우상숭배뿐만 아니라 예수를 이상하게 믿으려는, 그래서 당시 사람들을 영적으로 매우 혼란스럽게 만들려는 그러한 이단들이 극성했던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어려움을 극복하고 맡겨진 역할도 잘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성품, 예수님의 성품을 자기들의 마음속에 담고 어려움을 극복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알려주시는 그들이 품었던 성품, 바로 충실함이었습니다. 충실함은 처음 그리스도인들이 기대했던 것보다 더 위대한 삶의 결과를 계속 얻게 합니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기독교 신앙인들이 처음에 상당한 오해와 핍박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처음 신앙인들은 예수 믿는 것을 결코 포기하지 않았고 오히려 자기 현실에서 묵묵히 충실하게 인내하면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 일반 사람들에 비해서 훨씬 성숙하고 그리고 본이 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 핵심에 충실함이 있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포함해서 처음 예수를 믿었던 그리스도인들, 초대교회 교인들은 충실함을 자신의 인생의 중요한 모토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졌던 그 충실함은 결국 예수님을 믿어서 얻게 된 성품적 결과, 그러니까 성령의 열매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열매가 충성이라는 그러한 결과가 성경에서 나온 겁니다. 그리고 이 충실함은 주변을 변화하게 만드는 아주 중요한 동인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충실한 성품을 우리는 성경에서 자주 목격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당연히 충실함을 가지고 계셨지만 참 인격이셨기 때문에, 참 인간이셨기 때문에 충실한, 인간적인 충실함도 가지고 계셨습니다. 여기서 인간적인 충실함은 단순히 그냥 인간이 가진 일반적인 충실함이 아닙니다. 내일 이제 그 말씀을 좀 더 깊게 나누려고 하는데요. 예수님이 가지셨던 충실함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는 충실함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충실함은 삶에서 골고루 균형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진짜 온전한 인격으로서 어떠한 충실함을 가지셨는지 성경에서는 계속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충실함, 보통 다섯 가지로 구성이 됩니다. 첫 번째는 능력이 충실함으로 나타납니다. 사람은 어떤 일을 할 때 각자 가지고 있는 크고 작은 능력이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능력을 말할 때 내가 이 일에 얼마큼 잘 적응하는가, 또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 내가 얼마나 효과적으로 또 유능하게 일을 하고 있는가, 또 일에 대한 이해도, 또 협력하는 태도가 얼마나 있는가, 이 정도로 능력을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능력은 외적인 성향에 따라서 움직이지 않고 내적인 동기에서 자발적으로 움직이는 힘, 그러한 태도를 말합니다. 그래서 능력의 크냐 작냐, 이것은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외부 환경에 의해서 많이 좌우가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에 따라서 내 능력이 있다 없다를 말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내가 어떤 일을 잘하는 능력을 말하지만 성경에서는 외부 환경에 좌우되느냐 아니냐, 이거에 따라 능력이 달라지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그걸 보여주신 겁니다. 예수님은 외부의 어떤 박해나 모욕 속에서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절대 흔들리지 않고 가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는 능력 있는 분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때의 능력은 주변 환경에 휘둘리지 않고 오롯이 당신의 길을 가는 그러한 태도, 모습을 말합니다. 두 번째는 정리, 충실함으로 나타납니다. 정리. 일을 그냥 계속 버리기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은 충실한 삶의 모습이 아닙니다. 일을 많이 하는 것보다 내가 일을 할 수 있는 만큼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마무리하는 생활, 이것이 충실함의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루의 시작과 마무리를 기도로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냥 대충 이렇게 시작도 없고 끝도 없고 그런 생활을 하신 게 아니라 하루가 시작이 되면 이른 아침 또는 새벽에 기도하시고 하루가 끝나면 저녁에 조용히 홀로 들어가셔서 기도하시고 마치시고 이렇게 하루에 맺고 끊음을 정리하는 시간을 반드시 가지셨습니다. 우리가 임하는 이른 아침 또는 새벽 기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기는 그러한 기도 시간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 생활의 충실함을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시간은 이른 아침 직장이나 사업처에 출근하는 사람보다 훨씬 어렵고 책임감을 요하는 태도입니다. 충실한 성품은 매일 정해진 시간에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그러면서 내 삶을 새롭게 시작하는 이 태도에 분명히 드러납니다. 매일 기도한다라는 것은 보이지 않는 세계를 받아들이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을 믿으면서 우리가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하루를 시작해야 된다 라는 이 내 삶의 모든 주인이 하나님임을 고백하며 따르는 영적으로 충실한 삶의 모습입니다. 세 번째는 충실함은 꾸준함으로 나타납니다. 꾸준함이란 목표의식이 분명하고 부지런히 목표를 향해서 일관성 있게 가는 태도를 말합니다. 이때 목표 지점에서 생긴 결과가 뭐 큰 것일 수도 있고 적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에는 집착하지 않습니다. 결과는 인간의 몫이 아닙니다. 결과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주신 어떤 목표가 있다면 그 목표를 향해서 꾸준하게 가서 목적지에 도착하는 것, 이것이 충실한 성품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을 구원하시겠다라는 목표를 갖고 이 땅에 오셨고 그 목표를 이루시기 위해서 주저함이 없이 움직이셨습니다. 네 번째는 자기 훈련이 충실함으로 나타납니다. 자기 역할을 하기 위해서 포기할 것은 포기할 줄 알고 집중할 것은 집중하는 태도가 바로 충실함입니다. 스스로 영적으로 훈련하지 않으면 우리는 자꾸 뒤돌아서려고 하고 신앙생활 하면서도 제자리에 그냥 머물러 주저앉으려고 하는 태도를 갖게 됩니다.
바울은 자기 몸을 쳐서 주께 복종한다라는 고백을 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고백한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사건, 그것을 깊이 묵상해 보니까 아, 내가 매일 나를 십자가 안에서 죽이고 나 스스로의 어떤 욕정을 죽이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내가 계속 나 스스로를 다듬어야 되는구나. 이것을 깨닫고 자기 스스로를 친다라는 표현을 쓴 겁니다. 우리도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 포기와 집중을 잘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가 진중함입니다. 진중함은 무모한 일을 계획하지 않습니다. 일을 막 서둘러 가지고 결국 일을 그르치게 만들지 않습니다. 자신과 타인의 처지에 깊이 공감하고 생각할 줄 알고 그에 맞는 행동을 하나씩 하나씩 하는 태도가 진중함입니다. 예수님께서 병든 자에게 치유를 주셨고 죄 지은 자에게 죄의 용서를 주셨다라는 것은 각 사람의 형편에 맞게 진중하게 그 사람을 대하셨다라는 모습, 태도입니다. 신앙인이 하나님께서 미래에 행하실 것이 무엇일까 생각하면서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현실을 제대로 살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신앙인은 주님께서 하실 일을 당연히 기대하되 매일의 삶을 충실하게 사는 것에 초점을 두어야 합니다. 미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거에 내가 너무 관여를 해서 지금 현재 일을 놓치면 안 됩니다. 신앙인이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 대해서만 지나치게 관심을 갖게 되면 현재의 삶에는 철저히 방관자가 되는 잘못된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성경에서 강조하는 내용은 하나님의 역사가 언제 일어날지 그 연대나 시기 또 내용 이런 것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다리되 그 하나님의 뜻을 근거로 지금 매일의 삶을 어떻게 충실하게 살 것인가, 여기에 모든 내용의 초점이 있습니다.
상황이 어렵던지 뭐 좋던지 주변의 평가가 긍정적이든지 나쁘던지 관계없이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들고 이 땅에서 충실한 성품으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하실 일은 하나님의 하시도록 온전히 내어 맡겨드리고 하나님이 나한테 맡겨주신 어떤 역할은 그 무엇보다도 충실하게 감당하는 사람. 이것이 진짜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성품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오늘도 충실한 한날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저희 마음이 다잡아지게 하시고 저희들에게 맡겨진 역할들을 하나씩 하나씩 잘 감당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고 또 저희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하나씩 이루어지는 복 있는 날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닮아서 충실한 성품이 우리 안에 채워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